대구의 대표적인 자연명소인 월광수변공원은 대구 달서구에 위치한 도심 속 힐링 공간으로 맑은 물과 푸른 자연 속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장소다. 월광수변공원은 넓은 호수와 함께 펼쳐지는 자연경관이 매력적인 곳이다. 공원 내에는 잘 정비된 산책로가 있어 걸으며 자연을 만끽할 수 있다. 호수를 따라 걷거나 자전거를 타며 도심 속에서 자연과 함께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이다. 이 공원에서 특히 인상적인 것은 밤이 되면 펼쳐지는 아름다운 야경이다. 호수와 주변의 조명이 어우러져 로맨틱한 분위기를 자아낸다. 월광수변공원은 단순한 공원이 아닌 다양한 체험과 편의 시설을 제공하는 복합 공간이다. 바베큐장, 운동시설, 어린이 놀이터 등 다양한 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가족 단위 방문객들에게도 적합한 장소다.